와! 짐! 짐승납시오! 짐승납시오! 도대체 이놈이 무슨 짐승이란 말이냐? 여러분들 이거 무슨 짐승 같으세요? 사자? 사자? 요 놈을 딱 보니까는 고양이 같기도 하면서도 이것이 요 놈의요 복슬복슬하게 생긴 털과 요 날카로운 이빨을 보니까는 요 놈이 그 문수 보사를 등에 태우고 온갖 죄를 다 부린다는 바로 그 사자로구나. 어떤 사자도 아니여? 그러면은 어디 보자. 어. 여 복슬복슬하면서도 여 꼬불꼬불하고 여 이빨은 뾰족하면서도 살짝 또 귀엽게 생긴 것이 네가 저 강아지로구나. 옳지, 강아지일 줄 알았다. 그래. 에이. 옳다, 잘한다. 예.